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구 장입니다. 사사기 구 장 십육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 찾으셔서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 성경은 구약성경 삼백칠십칠 쪽입니다. 사사기 구 장 십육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제 너희가 아비멜렉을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너희가 행한 것이 과연 진실하고 의로우냐? 이것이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선대함이냐? 이것이 그의 손이 행한 대로 그에게 보답함이냐? 우리 아버지가 전에 죽음을 무릅쓰고 너희를 위하여 싸워 미디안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냈거늘 너희가 오늘 일어나 우리 아버지의 집을 쳐서 그의 아들 칠십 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이고 그의 여종의 아들 아비멜렉이 너희 형제가 된다고 그를 세워 세겜 사람들 위에 왕으로 삼았도다. 만일 너희가 오늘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대접한 것이 진실하고 의로운 일이면 너희가 아비멜렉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것이요 아비멜렉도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아비멜렉에게서 불이 나와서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을 사를 것이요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에서도 불이 나와 아비멜렉을 사를 것이니라 하고 요담이 그의 형제 아비멜렉 앞에서 도망하여 피해서 브엘로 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삼 년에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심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으니 이는 여룹바알의 아들 칠십 명에게 저지른 포악한 일을 갚되 그들을 죽여 피 흘린 죄를 그들의 형제 아비멜렉과 아비멜렉의 손을 도와 그의 형제들을 죽이게 한 세겜 사람들에게로 돌아가게 하심이라. 세겜 사람들이 산들의 꼭대기에 사람을 매복시켜 아비멜렉을 엿보게 하고 그 길로 지나는 모든 자를 다 강탈하게 하니 어떤 사람이 그것을 아비멜렉에게 알리니라. 에벳의 아들 가알이 그의 형제와 더불어 세겜에 이르니 세겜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니라. 그들이 밭에 가서 포도를 거두어다가 밟아 짜서 연회를 베풀고 그들의 신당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며 아비멜렉을 저주하니 에벳의 아들 가알이 이르되 아비멜렉은 누구며 세겜은 누구기에 우리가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그가 여룹바알의 아들이 아니냐? 그의 신복은 스불이 아니냐? 차라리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후손을 섬길 것이라. 우리가 어찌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이 백성이 내 수하에 있었더라면 내가 아비멜렉을 제거하였으리라 하고 아비멜렉에게 이르되 네 군대를 증원해서 나오라 하니라. 그 성읍의 방백 스불이 에벳의 아들 가알의 말을 듣고 노하여 사자들을 아비멜렉에게 가만히 보내어 이르되 보소서, 에벳의 아들 가알과 그의 형제들이 세겜에 이르러 그 성읍이 당신을 대적하게 하니 당신은 당신과 함께 있는 백성과 더불어 밤에 일어나 밭에 매복하였다가 아침 해 뜰 때에 당신이 일찍 일어나 이 성읍을 엄습하면 가알 및 그와 함께 있는 백성이 나와서 당신을 대적하리니 당신은 기회를 보아 그에게 행하소서 하니. 여룹바알의 아들 기드온이죠. 여룹바알은 이제 기드온의 별명입니다. 이 기드온이 그 바알과 바알의 신상을, 바알의 제단을 허물고 아세라 목상을 찍어서 거기에 어, 새로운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제단을 쌓고 거기에서 어, 제사를 드렸던 그 일로 말미암아 이 어, 기드온이 어, 바알과 싸우게 하라, 뭐 이런 이름이 붙습니다. 그 이름이 이제 여룹바알이죠. 이제 여룹바알이라는 이름이 나오는데 여룹바알은 이제 기드온입니다. 이 기드온의 아들 중에서 어, 첩을 통해서 난 아들인 이 아비멜렉이라는 사람이 세겜에서 왕이 됩니다. 그 여룹바알, 아, 기드온이 이름을 지을 때 아비멜렉, 어, 내 아버지가 왕이시다, 뭐 이런 이름으로 어, 이름을 지었는데 그 말대로 된 것 같아요. 어, 기드온은 왕이 되기를 어, 거절했지만, 뭐 말로는 거절하지만 어, 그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서 어, 왕으로 어, 세워집니다. 왕으로 세워지는 그 스토리가 별로 좋지가 못합니다. 이 아비멜렉이 세겜을 찾아가서 이 세겜이 자기 어머니의 그 가족이 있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가서 하는 이야기가, 아, 왜 우리가 이 그 여룹바알의 그 칠십 아들의 아, 그 다스림을 받아야 되느냐, 나 한 사람의 아, 다스림을 받는 것이 좋지 않느냐, 아, 내가 너희의 아, 골육이 아니냐. 그렇죠. 어머니의, 어머니의 고향이고 거기에 외할아버지의 집이 있고 그 식구들이 있으니까 세겜 사람에게 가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이 세겜 사람들도 좀, 아, 이렇게 왕을 세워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아주 어, 너무나 쉽게 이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습니다. 그랬더니 이 아비멜렉이 어, 이 기드온의 그 칠십 명의 아들을 찾아가서 한 자리에서 오브라로 가서 이제 그 아들들을 다 죽입니다. 칠십 명을 다 죽였어요. 그러니까 형제들이죠. 물론 이복 형제들이겠습니다만은 이 모든 어, 그 기드온의 자녀들을 다 죽였습니다. 왕자들을 다 죽인 거죠. 그리고 이제 세겜에서 이 아비멜렉이 왕이 됩니다. 그런데 그때 다 죽는데 한 사람이 피했어요. 무슨 영화에 나오는 이야기 같죠. 요담이라는 기드온의 아들 하나가 그 죽음의 자리를 피했다가 나중에 이 기드온과 이 세겜 사람들을 찾아와서 한 그 우화, 이 비유를 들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세겜 사람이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은 것에 대한 그런 비판의 그런 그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고요. 그 비판의 비유에 이어서 하는 말이 오늘 우리가 읽은 십육 절부터의 그런 말씀입니다. 뭐라고 비유를 했냐면 이렇게 비유를 했어요. 나무들이 어느 날 모여서 우리가 왕을 좀 세워야겠다, 왕을 삼아야 되겠다, 이렇게 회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들이 서로 누가 왕이 되면 좋을까 하고 하다가 가서 부탁을 하죠. 처음에는 이 감람나무에게 찾아가서 우리의 왕이 되라 라고 했더니 감람나무가 그것을 사양합니다. 아, 나는 이 감람나무, 그 올리브죠. 올리브 그를 만들어서 귀한 기름을 어, 짜는데 내가 그 일을 해야지 내가 무슨 왕이 되겠느냐 이러면서 사양을 합니다. 뭐 다른 나무들도 어, 사양을 해요. 비슷한 이유로 사양을 합니다. 이 무화과 나무를 찾아갔더니 우리에게 왕이 되달라 하니까 그도 어, 거절하기를 나는 이 귀한 달고 어, 맛있는 이 무화과 열매를 맺어야지 내가 무슨 왕을 합니까? 이러면서 사양을 하고요. 포도나무도 어, 사양을 하기를 내가 무슨 왕을 합니까? 어, 이 포도주를, 어, 귀한 포도주를 만들어야지 내가 무슨 왕을 하겠습니까? 이러면서 다 사양을 하고 마지막에 가시나무를 찾아갔더니 가시나무가 덜컥 왕이 돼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그 왕이 될 때 했던 얘기가 나에게서 불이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다 뭐 이러면서 어, 가시나무가 왕이 됐는데 바로 그 왕이 된 가시나무가 누굽니까? 아비멜렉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그 비유에 자신이 했던 그 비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가 이제 요담이, 요담이 이제 세겜 사람들에게 세겜 사람들과 이 아비멜렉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너희가 아비멜렉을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너희가 행한 것이 과연 진실하고 의로우냐? 이것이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선대함이냐? 이것이 그의 손이 행한 대로 그에게 보답함이냐? 그러니까 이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은 것, 이것이 정말 이 기드온을 향해서, 기드온과 기드온의 그 가족을 향해서 이게 정말로 의롭고 어, 진실하고 의롭게 선대한 것이냐 아니냐, 이것을 먼저 어, 묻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이 정말 어, 이것이 의롭고 진실하고 선한 것이라면 서로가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이 다 기뻐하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이십 절에 아비멜렉에서 아비멜렉에게서 불이 나와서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을 사를 것이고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에서도 불이 나와서 아비멜렉을 사를 것이니라. 그러니까 이제 양쪽에서 이제 불이 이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아비멜렉도 불이 나오고 세겜 사람들에게서도 불이 나와서 서로가 이렇게 싸우게 될 것이다. 이런 말을 하고 이제 도망을 칩니다. 요담이 이제 잡히면 죽는 거죠. 감히 이런 말을 하느냐 뭐 이러면서 죽게 될 테니까 도망을 해서 브엘로 가서 숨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십이 절 보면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삼 년에 그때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어, 이 세겜 사람들이 정말로 이 요담이 그, 그 비유를 통해서 이 은유를 통해서 이야기했던 대로 이 세겜 사람들이 어, 아비멜렉을 반역하고 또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서의 이런 전쟁이 벌어지는, 싸움이 벌어지는 일이 어, 벌어집니다. 어, 이십육 절부터 보면 이제 가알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사람이 많이 나와서 막 헷갈리시죠? 에벳의 아들 가알이라는 사람이 이 세겜 사람들에게 그를 이렇게 신뢰할, 그 신뢰를 얻습니다. 신뢰를 얻어서 어, 그들의, 그들 가운데서 이렇게 어떤 세력을 확보하게 되는데요. 이제 포도를 거둘 때가 돼서 포도주를 이제 포도즙을 짜는 일을 하, 마치고 이제 연회를 베풀죠. 그리고 나서 하는 이야기가, 아니 대체 아비멜렉이 누구라고 우리 세겜 사람을 다스리느냐? 차라리 그 세겜의 아버지 하몰, 하몰 기억하세요? 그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 아니 죄송합니다. 맞죠? 그 야곱과 야곱이 이제 가나안 땅에서 돌아왔을 때에 그 세겜의 그 족장이었던 세겜을 다스렸던 그 세겜은 하몰의 아들의 이름이었죠. 네. 그 야곱의 그 딸 디나를 흠모하다가 이렇게 겁탈을 하게 되고 그 일 때문에 세겜 사람들을 죽이게 됐던 그 일 있지 않습니까? 그, 그, 그 세겜, 그 세겜의 아버지 하몰을 이야기합니다. 차라리 이 여룹바알의 아들 그 아비멜렉에게 아비멜렉의 그 다스림을 받느니 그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후손의 어, 그 다스림을 받는 게 낫다 이러면서 아비멜렉을 더 이상 왕으로 섬기지 못하겠다라고 하면 하는 겁니다. 저는 이, 이걸 보면서 이때가 이제 연회를 베풀면서 술을 한 잔 했을 것이고, 아, 이 술을 마셔서 이렇게 허언을 한 건지 이게 진심이었는지 이게 잘 분간이 잘 안 가는데요. 아마 그 마음 가운데 있었던 생각인 것 같습니다. 이제 술 같은 거를 마시면 사람이 좀 해이해지잖아요. 그러니까 그 입에서 그 마음에 있었던 말들이 막 술술술술 나온 겁니다. 내가 아비멜렉을 제거하고 이 성을 다스릴 수 있을 것이다. 뭐 이러면서 아비멜렉을, 아비멜렉에게 한번 나와보라, 한번 싸워보자, 뭐 이런 이야기를 막 합니다. 허언 같아요. 이 술을 마셨기 때문에 했던 그런 잘못된 말입니다. 근데 이 말을 듣고 이 말을 들은 사람들 중에서 그 성읍에, 어, 성읍에 그 있었던 스불이라는 사람이 그 말을 듣고 그것을 아비멜렉에게 이릅니다. 아, 이런 이야기를 가알이 하더라 하면서 내일 와서 이 세겜 사람들과 이 가알을 좀 치면 분명히 승리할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말씀을 보겠지만 그 말대로 전쟁이, 그 다툼이 일어나게 되죠. 그런데요, 오늘 이 제가 중간에 말씀을 설명하면서 빼먹은 게 하나가 있는데, 이렇게 된 그 일이 이십삼 절을 보면, 이십삼 절 보실까요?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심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그 사이에, 처음엔 되게 좋았거든요. 아비멜렉이 세겜 사람들을 찾아가서 뭐 내가 같은 골육 친척이 아니냐, 나를 왕으로 좀 세워달라, 이런 부탁을 하고, 그랬더니 세겜 사람들이 좋다고 그 신전에 있던 은을 제공하고 그 은을 가지고 사람들을 모으고 그 사람들을 모아서 왕으로 세워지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근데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가 좋았어요. 뭐 같은 식구고 같은 핏줄이고, 뭐 우리 한국에서도 그런 뭐 이야기 많이 하죠. 우리가 남이가 뭐 이런 말 하는 것처럼 정말 사이가 잘 좋았고요. 어, 이렇게 왕으로 세워서 나아갈 수 있었던 그런 어, 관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한 악행 때문에 기드온의 칠십 인, 칠십 명의 아들을 다 쳐 죽인 그런 일들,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하나님이 그에 대한 그 심판을 하시는데 어떻게 하셨냐면 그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셔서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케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결국은요, 오늘 있었던, 오늘 이 후반부에 함께 나누었던 그 말씀, 가알의 그 이야기를 통해서 세겜 사람들이 그 연회장에서 그 이야기를 듣고 그, 그 속에서 뭐 스불이의, 스불이 그 이야기를 아비멜렉에게 알리고 아비멜렉이 이 일 때문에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오고 서로 다툼이 생기고 죽고 죽이는 그런 일들 이 생기게 된 것, 그 서로에게서 불이 나와서 다툼이 생기게 되는 이 모든 일, 그 일들 배후에 악한 영의 역사가 있었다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물론 이것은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그런 일이고 또 이것을 통해서 그 여룹바알의 아들 칠십 명에게 행한 그 악행을 갚으시는 무죄한 피를 흘리는 일에 대한 하나님의 그 심판의 그런 역사이긴 합니다만은 분명히 이런 배반과 또 다툼과 분열하는 그런 일 가운데에는 악한 영의 역사가 있었다는 사실을 좀 주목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요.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도 또 여러 일들 속에서도 어떻게 보면 우리 마음에 어떤 역사가 있는지, 어떤 생각이 들어오는지, 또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반응하며 나아가는지 어쩌면 아무런 그런 의식 없이 그냥 이 일들이 이루어지는 거지, 이런 뭐 논리적으로 맞고 이것이 의롭고 옳고 여러 가지 생각들을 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 속에서 배후에서 우리를 서로 다투게 하고 또 나뉘게 하고 또 시험 들게 만드는 그런 악한 영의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너무나 많은 그 모든 일들을 다 악한 영의 역사다 이렇게 치부해 버리는 것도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이지만, 분별해야 될 것이지만, 우리 삶에서 이 악한 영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렇게 서로를 배반하게 하고 또 미워하게 하고 다투게 하고 하는 그런 이 악한 영들이 하는 그런 그 역사가 있음을 기억하고 정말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그 일들 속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그 진실하고 의롭고 선하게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요담이 했던 그 너무너무 속상하고 힘들어서 이 세겜 사람들과 아비멜렉이 했던 말 아니겠습니까? 너희가 행한 것이 과연 진실하고 의롭고 선하냐라고 물었던 그 말 기억하면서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 속에서 그 배후에 역사하는 그런 악한 영의 역사가 무엇인지 잘 분별하고 언제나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그 뜻대로 진실하고 의롭고 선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믿음의 여정 속에서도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 마음에서부터 시작되고 그 일로 다투고 배반하고 또 피 흘리게 만드는 일들이 벌어지는 것을 바라봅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이 모든 악한 영의 역사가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눈 열어주시고 언제나 주님 앞에서 진실하고 또 의롭고 또 선하게 말하고 선택하고 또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우리를 붙들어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먼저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